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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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오른쪽. 까비. 아니, 이거 X 억울한 게 뭐냐면은, 자, 일 번 일단 처음에 어? 아, 자동 세레모 하하, 자동 세레모니가 아니네. 병 먹혀야겠지? 아, 두 팔을 돌리고 상대방을 향해서 핑민을 갈겨버리는 돌철 선수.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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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쓰리, 투, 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기가 막힌 야무진 야물딱진 스쿼드 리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해볼 스쿼드, 자, 여기 로고 보이시죠? 아, 옆에 있는 이 동원 예비군 훈련 이거 보지 마시고요. 바로 마르세유라는 팀인데, 오늘 제가 리뷰해볼 스쿼드는 이 조로 맞춘 팔금카 마르세유 스쿼드입니다. 참 이 친구도 보면 볼수록 드는 생각이 진짜 똥물리에다 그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뭐 열심히 맞추긴 했어요. 열심히 맞추긴 했는데 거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이게 힙합이야. 이게 힙합이야. 이게 김치야. 마, 이게 힙합이다. 마, 반말하지 마라. 오케이, 그럼 오늘 주인분의 스쿼드는 정상수 스쿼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팀 컬러에 대한 소개를 먼저 안 드릴 수 없겠죠? 전체 능력치 플러스 사에 적극성 그리고 몸싸움 플러스 삼씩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따로 현역 케미라던가 추가 케미는 받지 않고요. 조나탄 클로스, 누노 타바리스, 그리고 아스필리쿠에타, 탄코 이렇게 세 명을 제외하고 여덟 명의 선수가 금빛 물결 능력치 플러스 사씩 금카 케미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길게 끌 거 없이 선수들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골키퍼에는 homegrown 나름 신상 시즌이죠. 루벤 블랑코. 신장이 작은 키퍼, 근데 고급여네요 나름. 이런 키퍼 특은 딱 하나예요. 인게임에 들어가서 이랬겠죠. 와, 박스한 선방 지리는데? 그리고 나서 다음 판 들어가서 중거리 슛 두 골 먹히고 개빡쳐가지고 키보드 내려쳤겠죠. 이걸 제가 왜 알고 있느냐? 제가 본캐로 캐파를 썼으니까요. 그렇게. 자, 그리고 풀백에는 오른쪽에는 첼시의 주장님이셨던 탄코 이십이 노미니 아스필리쿠에타, 그리고 왼쪽에는 누노 타바리스 이십이 엔지 시즌인데, 이거 제가 옛날에 벤피카 오래 썼을 때 왼쪽에다가 풀백으로 썼던 선수인데 기억하실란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거 약발도 사고 되게 좋게 썼었거든요. 센터백에는 게예 선수하고 그리고 드사이 선수 이렇게 금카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좀 웃긴 게 어제 방송하기 전에 저한테 팀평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요 드사이 선수가 아니었어요 원래는. 그래서 제가 아, 이 자리에 드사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 근데 구하기 좀 어려울걸 했는데, 야, 미친새 결국 이거 구해오더라고요. 원래 이 자리에 에릭 바이였거든요. 근데 주인분 생각해보니까 저 골키퍼 저 자리에 맨디가 있었는데 저거 팔고 저 선수를 넣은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아마 이유가 이거였을 거예요. 제가 저 맨디 금카를 써봤는데 저거요 키 크고 고급이어가지고 잘 막을 것 같았는데 존나 못 막거든요. 그럼 스탯 좋잖아요. 근데 이 선수의 치명적인 함정이 있어요. 키가 크다고 중거리를 다 잘 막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어디서 깨달았냐면 바로 이 점프 스탯입니다. 점프 스탯이 생각보다 중거리 선방 능력이 굉장히 막대한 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개새 점프를 안 해요. 자, 그리고 볼란치에는 방탄 마리오 르미나 금카를 또 어떻게 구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고, 왼쪽에는 이십삼 토츠 대장 시즌 조나탄 클로스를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둘 다 약발 사에 스피드 괜찮고 툴이 되게 좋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윙어인데요. 딱 봐도 베테랑 시즌 리베리를 쓰고 싶었으나 돈이 터무니없이 부족해가지고 가성비로 주공 리베리를 영입한 것 같고요. 짝으로는 이비에스 로베르 피레스 선수 금카, 이것도 싸가지고 영입을 한 것 같네요. 공미 자리가 아니라 센터포워드에는 아베디 펠레 선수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스탯이 좋죠. 오버롤이 백삼십으로 팀 내 최고 오버롤이고, 약발 사라는 거 빼면은 뭐 예리한 감아차기도 달려있고 스피드도 백삼십사, 백삼십오 굉장히 빠르죠. 슈퍼 중거리 슛 좋고 커브도 이 정도면 준수하고, 딱 봐도 저 돌철이 퍼터를 야물딱지게 칠 수 있는 스탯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에는 향수 시즌이라고 NTG 자이르지뉴 시즌인데요. 스탯도 금액에 걸맞게 굉장히 좋은 빨간맛 스탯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주 포지션은 원톱이 아니라 윙어인데 딱 봐도 원톱에 쓸만한 금카 케미를 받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서 억지로 끄집어다가 쓴 모습. 자, 아무튼 오늘 주의문에 이 조로 맞춘 팔 금카 마르세유 스쿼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바로 저 돌철이 사용하시는 포메이션 그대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뭐야 이씨, 아니 스눕독이 달려와가지고 외쳐버릴 법한 이 응원가는 뭡니까? 응원가 미치겠네. 멋진데? 아 역시 오늘 성호씨가 말씀해주신 대로 이 스쿼드가 오늘 힙합이네요. 김치가 아니라 프랑스의 바게트 같은 힙합, 바게트 토종 힙합 마르세유 팔금카 스쿼드 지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짧은 시간 동안 패픽을 두 번이나 냈어요. 하지만 퍼터 많이 썼죠. 아이 이거 패스 수치 몇인데요? 나이스. 아베디 펠레 아버디. <laughs> 르미나는 사기입니다. 자이르지뉴 뛰어야겠지? 보여주잖아. 브라질의 레전드 자이르지뉴. 보시다시피 자이르지뉴 선수는 인게임 face on이 굉장히 멋집니다. 무적코톨 보보보가 떠오르죠. <laughs> 아베디 펠레 아베디. 네, 여러분들 그 펠레 아닙니다. 참고로 아베디 펠레가 뛰어도 못 잡을 듯. Let's go. 먹혀야겠지? 먹혀야지. 아베디 펠레 아베디. 아하하. 아베디 펠레가 왼발잡이죠? 오른발 그럴 수 있지. 형님은 좀 이따 경기 끝나고 남으세요. 개인 면담이 있으니까. 옆에서 빠따도 같이. 오, 자이르지뉴 움직임 봐라. 되겠니? 그렇게 키컨 한다고 막아지겠니? 와, 아베디 펠레 포트트릭이야 어느덧. 어, 팀 좋은데요? 예상한 그대로예요 솔직히 말하면. 빨라서 개맛있어요. 체감 좋고. 또 어떻게 이런 스쿼드를 맞출 생각을 했디야? 근데 그 사람이 자이르지뉴를 톱으로 쓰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Let's go. Let's go 무적활토 보보보. Let's go 무적활토 보보보 and 아베디 펠레 아베디.
로베르 피레스! <laughs> 그리고 자이르지는 뭐 수비수요? 하지만 아베디 펠레가 세상을 지배한다. 아베디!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아베디 펠레입니다. 아, 사이르지뉴, 자지루, 자지뉴, 아, 조지뉴. 아우, 퍽. 아베디 펠레! 슉슉! <laughs> 아베디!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좋잖아요. 짜펠레. 헐. 아, 심판 개새 또 휘슬. 집에다가 딸내미랑 호강놀이 하다가 두고 왔나 보네. 아유, 미친. 아베디! 짜펠레! 준비되셨죠? 아버디! 오, 아버디! 펠레. 오. 자, 슛! 슛! 오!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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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슛! 아! <laughs> 레드 카드! 조나탄 클로스의 산타클로스 선물! 슈! <laughs> 조나탄 클로스! 좋아요. <laughs> 로베르 피레스! 그래도. 아, 씨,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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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오른쪽! 까비? 아니, 이거 X 억울한 게 뭐냐면은, 자, 일 번 일단 처음에, 어? 아, 자동 세레모. 하하, 자동 세레모니가 아니네. 나도 똑같이 해줄게. 이 케이스 혼나야겠지? 어디 한번 넣어봐. 넣어볼 수 있으면. 나 이제 그 무섭다는 방송 키고 입국 탓하는 돌철 모드 들어간다. 너한텐 죽어도 못 줘. 넌 뒤졌어 이 개새끼. 안 돼. 마리오 루미나 두 팔을 휘젓고 상대방에 향해서 빅 맨을 날려줍니다. 위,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좋습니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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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병 먹혀야겠지? 아, 두 팔을 돌리고 상대방을 향해서 빅 맨을 갈겨버리는 돌철 선수. 위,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열받지? 하지만 지고 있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겠지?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피파 존나 못하죠? 에프씨온라인 개족밥이죠? 놈이 내 정신 까먹은 모양이네. 차렷! <laughs> 까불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주인분의 이 조로 맞춘 팔금카 마르세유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저 진짜로 이 스쿼드를 쓰고 한 가지 마음을 다짐을 했어요. 제 부캐 스쿼드 있잖아요. 팔금카 스쿼드로 맞추겠습니다. 어우, 팔금카 스쿼드가 재밌네. 제가 본캐로도 팔금카 스쿼드를 운용하고 있지만 그건 솔직히 말해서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픈 게 이게 과연 구조 성능이 맞나 싶은 생각밖에 안 든단 말이죠. 하지만 이 조로 맞춰서 이 성능 나온다? 그러면은 저는 웃으면서 즐겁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이 스쿼드 막 솔직히 말해서 막 일 티어급이다, 존나 좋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죠, 솔직히 말하면. 근데 어, 이 조로 맞춘 팔금카 스쿼드 중에서는 어, 이 정도면 되게 알차게 구성도 좋고 재밌게 맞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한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팔금카 스쿼드 이런 스쿼드를 맞출 때는요, 여러분들 급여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체감이랑 스피드, 슈팅 스탯 이거 세 개만 보고 결정하세요. 금카 스탯을 고를 때는. 아, 그리고 하나 더, 약발삼은 좀 걸러주세요. 제가 본캐로 약발삼 쓰고 있는데 좀 힘들긴 해요. 그렇지만 그래도 스탯이 워낙 좋다면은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만 웬만하면 약발 사 정도에서 우리가 타협을 보는 게. 어쨌든 이 스쿼드 공격진들도 너무 빨라서 좋았고, 그리고 뭐 마냥 급여 이백이십육밖에 못 채웠다고 해가지고 성능이 안 좋다 그것도 아니에요. squad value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진 리뷰만 간단하게 드리자면 루벤 블랑코, 이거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이십일 챔스 케파랑 비슷했어요. 키 작은데 박스 안 선방 좋고 중거리 슛은 다소 못 막는 키 작은 단신의 고급여 키퍼의 전형적인 그냥 특성을 고루 갖춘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풀백, 너무나도 수비적으로 안정감 있는 두 선수죠. 자, 누누이 말씀드리죠. 풀백의 약발사는 공격수의 양발과도 같다. 둘 다 약발이 사라서 후방 빌드업 그리고 사이드에서의 플레이도 되게 원활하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센터백 게예 드사이, 게예는 급여가 십팔이라서 솔직히 말하면 그냥 딱 일 인분 느낌입니다. 키 백팔십칠 이런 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 역동작도 보여주고요. 근데 이 드사이가 괜찮네요. 드사이는 사실 무슨 시즌을 쓰든 금액 좀 투자하면은 성능적으로 언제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빌드업도 좋습니다. 조나탄 클로스, 르미나. 르미나는 그냥 성능 고튼 거 아시죠? 유벤투스에서 언제나 사용만 가능하다면, 이거 금카가 구매만 된다면 언제나 좋은 성능이라서. 조나탄 클로스도 이거 볼란치로 쓸만하네요. 진심으로. 프랑스 볼란치 쓸 거 없으신 분들이 약발 사 볼란치 자원 찾으신다면은 쓸만한 메리트 있는 자원인 것 같아요. 일단 스피드 빠르고 슈팅도 괜찮고 기본적으로 수비력이 뒷받침되다 보니까 키는 크진 않더라도 그래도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썼던 것 같습니다. 리베리, 피레스 그냥 무난무난해요. 막 엄청 좋다까지는 아닌데 두 선수 모두 리베리는 체감 좋고 스피드 괜찮고 양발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피레스는 스피드도 괜찮고 뭐 피지컬도 어느 정도는 버텨줘요. 그리고 크로스 좋고 뭐 슈팅 좋고 커브 좋고. 근데 두 선수 어딘가 모르게 조금씩은 애매해요. 일단은 리베리는 몸싸움이 너무 약하고 피레스는 체감이 조금 구려요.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해본 선수 중에 가장 좋았던 선수 아베디 아이유, 아베디 펠레 선수입니다. 어 스피드 빠르고 체감 너무 좋고 중거리 슈팅하며 침투 움직임, 그리고 근데 공수 참여도가 이인 거 치고도 되게 침투를 잘해주는 무브먼트를 연신 보여줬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습니다. 무조건 이 팀에서 제일 좋아요. 일단 체감이랑 퍼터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감아차기도 맛있고요. 자이르지뉴. 자, 자이르지뉴와 아베디 펠레를 동일선상에 놓고 본다면은 저는 아베디 펠레의 손을 들어주고 싶은 게 솔직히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스탯만 보면은 아베디 펠레보다 자이르지뉴가 몸싸움도 더 많이 써야 되고 그렇거든요. 근데 아베디 펠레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을 받았어요. 분명 키도 비슷하고 보통 체형에 몸무게는 오히려 자이르지뉴가 많이 나가는데 심지어 민벨도 더 높고요. 펠레가 오히려 톱에 쓰면 더 어울리지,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쁘다는 아닌데, 그리고 떼어놓고 자이르지뉴 이 NTG 금카의 성능만 놓고 말씀드리자면은 원톱에다 뒀을 때 파괴력은 다소 떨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몸싸움이 생각보다 약해요. 키도 단신이고 뭐 파워헤더가 있고 금카하면은 예리한 감아차기까지 달 수 있다 보니까 아웃 프론트 슈팅까지 기본적으로 있고 해서 완성형 육각형 스트라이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윙어에 조금 더 적합한 선수인 것 같고요. 아 근데 그건 있어요. 공수 참여도가 삼삼이어서 제가 그래서 약간 좀 안 좋게 봤던 게 침투를 되게 잘해주긴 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많이 내려와요. 스태미너가 보시면은 백이십오라서 낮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후반전 되면은 존나 힘들어요. 그냥 수비했다가 박스 타격했다가 아예 완전 그냥 그냥 박투박이에요. 지가 무슨 미드필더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주인분의 특별한 재미난 참신한 팔금카 이조 마르세유 스쿼드 리뷰가 마무리가 됐고요. 유튜브 영상이 재밌으셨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